자, 이번에 슈퍼에픽 새롭게 나온 신규 쿠키 리뷰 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뽑고 갈 텐데 이번에 좀 색다르게 나왔어요. 요 아홉 개의 문장을 모으면은 확정으로 하나를 줍니다. 완품으로. 확률은 영 점 사 퍼센트, 영혼석은 영 점 팔 퍼센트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나머지 영 점 오 퍼센트. 근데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크탈 뽑기로 뽑기는 정말 극악이에요. 스페셜 뽑기에서는 어, 나올 확률이 영 점 삼, 영 점 영삼 퍼센트, 그리고 고급이 더 높습니다. 고급은 영 점 영육 퍼센트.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는 크탈 뽑기로도 뽑고 싶다 신쿠를 하면 고급 뽑기로 뽑으셔야 될 것 같고, 한번 가봅시다. 자, 집정관의 눈부신 권위. 자, 바로 가겠습니다. 야, 이게 끝이야? <laughs> 이렇게 나온다고요? 야, 뭐야? 아, 이렇게 뽑으라는 거예요? 와. 어, 이런 식으로. 내가 뭔가 내가 큰 걸 기대했구나. 어, 일단 조각 좋구요. 하, 참 약간 어이가 없네. 아, 이렇게 문장 하나 나왔고. 아, 저렇게 살짝 열리는 곳에서 클로티드 얼굴이 보이면 돼? 아, 아, 뒤돌지 않으면 바로 확정이다. 아, 뒤돌지 마! 아, 일단 좋구요. 뒤돌지 않으면 확정. 자, 또 이어서. 아, 살짝 열린 거 문양이 떴다? 이렇게 뽑기가 나오는구나. 뒤돌지 마세요.
Nope.
<laughs> 돌 때마다 뒤통수 때리고 싶다고요? 아, 근데 이거 되게 확률 낮네. 야, 이거 확률 얼마야? 영 점 사 퍼센트면은 나올 법한데. 아, 설마 하나도 안 나오니? 아, 등 돌리지 마.
Nope.
아, 등 계속 돌리는데요? 아, 하나는 좀 주자. 야, 이게 진짜 안 나오구나. 아, 일단 요거 컷신 한 번만 좀 보고 싶긴 한데. 자, 이제 아직 남았어. 힘내. 야, 정가 친 거야? 아, 이런 이런. 자, 바로 갑니다. 획득하기.
어디 한번 시험해 볼까요? 제 가능성을.
오, 슈퍼 에픽. 결국 정가. 나 이거 볼 때마다 에클레어 생각나는데?
크렘 공화국의 집정관 클로티드 크림 쿠키라고 합니다.
이야, 슈퍼 에픽. 일단 요렇게. 자, 아직 안 끝났다. 와, 이거 너무 심한데? 계속 다 올 뒤돌아가네. 진짜, 와, 너무한다. 와, 결국에 안 나오는데요? 아, 야, 이거라도 사자.
잠시 후.
세 번 남았다고! 이게 맞아요? 아, 저거 크탈 뽑기에서 뽑는 건 좀 오반데, 근데? 아, 확률이 너무 낮아가지고. 여태까지 내가 쿠키런 킹덤 하면서 영성 리뷰는 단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근데 너무 평가가 안 좋으니까 이거 가겠습니다. 자, 일단 만렙 찍어서 갈게요. 자, 일단 이렇게 하고 승급은 하고 싶어도 못합니다. 아, 얘 너무 물몸이라서 저기 아몬드 도배를 해야 된다는데 맞나요? 저기 엄청난 물몸이라는 소문이 있던데. 자, 갑니다. 일단 능력 자체는 집정관의 명령, 공화국의 최첨단 기술이 만들어낸 빛의 망토로 적을 진압한다. 자, 이제 중요한 건 내용이죠. 스킬 사용 시 가장 가까운 적 쿠키에게 버프 금지 및 빛의 감옥을 걸고 범위 피해를 입힌다. 버프가 금지되는 거는 해제 가능한 버프 한정에서만 그렇게 되는 거고, 그리고 빛의 감옥이 완전히 종료되는 순간에 최대 체력 비례해서 피해를 준다. 아니, 능력 자체는 되게 좋아 보이는데? 이렇게 되고, 최대 피해는 일단 상한선 삼십만, 빛의 감옥 피해량은 백팔십구 퍼센트, 빛의 감옥 지속시간 사 점 팔 퍼센트, 뭐 최대 체력 비례해서 피해는 백구 점 구 퍼센트, 기절 있고, 일단 뭐 총 피해도 오백삼십구 퍼센트에다가, 아, 내용으로는 좋은데 그렇게 안 좋다니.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너무나 물몸이기 때문에 올 아몬드로 피해 감소는 무려 사십구 점 삼 퍼센트나 줬는데 이래도 죽는데요. 한번 공속deck에 넣어서 한번 가볼게요. 요 덱이랑 한번 가보고 요거 한번 해볼게요. 요거 덱.
모조리 날려주마. 이것이 제 명령입니다.
자라라.
모조리 날려주마. 제 명령입니다.
아니 근데 딜이, 야, 딜이 좀 근데 너무 낮게 들어가는 느낌인데?
모조리 날려주마.
그분을 위해
그분을 위해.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모조리 날려주마.
그분을 위해.
야, 잠깐만. 어, 야, 딜 이거 뭐야? 이거 뭐 오류 아니야? 아, 내가 볼 때 이거 좀 진짜 심각하게 뭐 버그나 오류 같은데? 아, 이건 좀 너무 심한 것 같은데? 아, 일단은 제가 원래 하던 대로 지금 순서가 좀 바뀌었는데 이거 하고 갈게요. 자, 여기서 한번 딜을 보고 갈게요. 여기서 보면은 좀 딜을 볼 수 있거든요? 자, 평타 딜. 어? 야, 이만
이것이 제 명령입니다.
삼십오만? 아니, 평타 딜 너무 낮은데 이만 딜이라고?
이것이 제 명령입니다. 이것이 제 명령입니다. 이것이 제 명령입니다.
아야, 근데 이거 딜이 좀 이상해 진짜로. 야, 이건 좀, 야, 슈퍼 에픽 맞아? 아, 이건 나 진지하게 오류 같은데 이건? 아, 딜 다는 게 이상해.
이것이 제 명령입니다.
아, 잠깐만, 야, 얘를, 야, 이거는 진짜 좀 충격적인데?
이것이 제 명령입니다. 이것이 제 명령입니다.
야, 이거 내가 볼 때 좀 진짜 진지하게 문제 있다? 야, 내가 좀 충격적인 거 보여드릴까요? 이걸 보면은 지금 얼마나 심각한지 알 거야.
잠시 후.
야, 법사야! 야, 너, 너 보여줘! 법사 평딜 보자. 야, 너 이만 뜨면은 슈퍼 에픽이야! 평딜 이만 뜨, 뜨게 해줘. 야! 삼만 구천! 여러분들, 이제부터 마법사가 슈퍼 에픽 그 위야! 평딜 봐! 야, 삼만 이천이야! 기적입니다. 여러분들, 이제부터 마법사 찬양해야 돼. 야, 똑같은 마법형인데 평딜 common 쿠키가 더 세. 레전드. super common이다. 야, 참고로 토핑도 없어. 마법사 재평가야 이건. 어? 미러전 가자. 자, 일단은 너무 잘 죽어서 홀리비를 쓰셨네. 자, 이거 한번 가보겠습니다.
모조리 날려주마.
이것이 위대한 연구가
이것이 제
그분을 위해.
될 겁니다.
명령입니다.
물러설 수 없어요.
내가 앞서가겠다. 불을 밝힐게요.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이것이 제
물러설 수 없어요.
그분을 위해.
명령입니다. 모조리 날려주마.
자라라.
내가 불을 밝힐게요.
이것이 제 명령입니다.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물러설 수 없어요.
그분을 위해. 불을 밝힐게요.
무럭무럭 자라라.
근데
이것이 제 명령입니다.
위대한 연구가 물러설 수 없어요.
불을 밝힐게요. 그분을 위해.
무럭무럭 자라라.
이건 이겼네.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내가 앞서가겠다.
이것이 제 명령입니다. 날려주마.
고국의 영이여! 그분을 위해.
아니 지금 여러분들 왜 아몬드 썼어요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아몬드를 안 쓰면 죽어버려요 그냥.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일단 몸도 약해, 딜도 약해, 허브한테도 완전 카운터야. 슈퍼 에픽인데 뽑기도 너무 힘들고. 근데 지금 그 상황입니다.
모조리 날려주마.
바다의 힘을 밝힐게요.
무럭무럭 자라라.
이것이 제 명령입니다.
그분을 위해
무럭무럭 자라라.
불을 밝힐게요. 바다의 힘을
무럭무럭 자라라.
모조리 날려주마.
그분을 위해 불을
무럭무럭
이것이 제 명령입니다.
밝힐게요.
야, 저거 따다다다 쏘는데 간지럽히는 느낌이 있는데요?
바다의 힘을 불을 밝힐게요. 그분을 위해
무럭무럭 자라라.
모조리 날려주마. 이것이 제 명령입니다.
불을 밝힐게요.
<laughs> 야, 딜 들어가는 거 왜 이렇게 귀엽냐?
바다의 힘을
거기다 백 퍼센트 공증받고 쏘는 딜인데
그분을 위해
자라라.
불을 밝힐게요.
이것이 제 명령입니다.
바다의 힘을 그분을 위해
무럭무럭 자라라.
지금 이거는 에클리어 대신에 집정관을 넣어서 이겼다고 봐야 되나? 여기선 딜이 좀 나왔네. 자, 딸크 대기를 한번 해볼게요.
모조리 날려주마. 이것이 제 명령입니다.
바다의 힘을 불을 밝힐게요.
어둠으로 사라져라.
그분을 위해
무럭무럭 자라라.
불을 밝힐게요.
모조리 날려주마.
바다의 힘을
이렇게.
이것이 제 명령입니다.
불을 밝힐게요.
자라라.
숨결까지 바다의 힘을 불을 밝힐게요.
어둠으로 사라져라. 모조리 날려주마.
그분을 위해 불을 밝힐게요.
무럭무럭 자라라.
몽땅 부숴버려! 바다의 힘을
어둠으로 사라져라.
불을 밝힐게요.
모조리 날려주마.
그분을 위해 몽땅 부숴버려!
무럭무럭 자라라.
바다의 힘을 불을 밝힐게요.
아, 일단 뭐, 뭐 해보지도 못하고 죽는 그림. 아! 딜 봐. 딜 진짜 애기애기한 것 봐. 내가 수많은 킹덤 신쿠 리뷰를 해왔지만 이렇게 딜이 비정상적이라고 느낀 적은 난 처음이야. 아, 왜냐면 등급도 등급이거든요? 등급도 등급인데 근데 얘는 대놓고 확률도 낮고 거의 전설 뽑기급으로 이렇게 과금 패키지도 이렇게 많이 나온 쿠키인데 왜 이래 이거. 오성이 아니어도, 그러니까 그걸 감안해도 이 딜 자체가
모조리 날려주마. 이것이 제 명령입니다.
불을 밝힐게요.
오성이 아니라서 그런 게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볼 땐.
바다의 힘을
무럭무럭 자라라.
아, 그리고 여러분들 저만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지금 다른 반응 자체가 다 그래.
이것이 제 명령입니다.
다른 분들 다 반응도. 아, 근데 웃긴 거는 잘 보세요. 얘가 딜이 높으면은 러너님 한방대기 써주세요 라는 말이 올라오는데, 제가 여태까지 신쿠 리뷰하면서 한방대기 써달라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는 건 처음이야. 얼마나 딜이 안 좋으면은 한방대기 좀 써달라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냐? 그나마 한 명이라도 그 얘기가 나올 법한데.
모조리 날려주마.
그분을 위해 그분을 위해
이것이 제 명령입니다.
자라라.
음.
모조리 날려주마.
그분을 위해, 그분을 위해,
명령입니다.
자라라.
고국의 영이여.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모조리 날려주마.
자라라.
그분을 위해,
야, 그러니까 봐봐.
그분을 위해.
그러니까 정확히 이게 지금 이게 딱 그 보기야 딱 좋다.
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
지금 보면은 완전 똑같아요. 에클리어 자리에다가 얘를 쓴 거야. 근데 결과가 이렇죠. 굳이 얘를 지금 뽑을 필요가 없어. 그냥 에클 쓰면 돼. 그러니까 이거 보면 딱 나오네. 이 그림이 모든 걸 말해주는 것 같아요. 홀리베리 리뷰 때 약간 이런 약간 흐름이긴 했어. 그거 기억나시는 분 있나요? 홀리베리 리뷰 때 딸기 크레페보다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키워야 될 이유가 모르겠다. 지금 딱 그 상황인 것 같아요. 예전에 홀리베리 고대 쿠키 나왔을 때 이상하게 능력이 안 좋다는 말이 많았었거든요. 근데 지금 느낌이 딱 그래요. 에클리어보다 좋은 점이 없어. 아, 물론 그런 분도 있을 거야. 러너님 얘 영성이잖아요. 아, 그걸 감안해도 감안해도 이건 너무 심해. 얘는 그리고 슈퍼 에픽이잖아. 야, 나름 슈퍼 에픽인데 이렇다고? 암튼 슈퍼 에픽 클로티드 크림 쿠키 리뷰를 해봤는데 아, 너무 실망스럽습니다. 물론 나중에 덱이 나올 수도 있긴 한데 아, 얘 이름에 걸맞는 슈퍼 에픽에 걸맞는 그런 능력인가 좀 의심이 되네요. 평타도 이만에서 삼만 딜. 아니 커먼 쿠키보다 평딜도 낮게 잡혀있고, 그렇다고 해서 쿠키의 능력 자체가 사기적인 것도 아니고 얘 능력이 어, 참 의심이 많이 되는 그런 쿠키 같습니다. 일단은 과금을 아직 안 한 분들 하지 마세요. 절대 하지 마세요. 지금은 카페나 이런데 상황 보거나 아니면 진짜 정말 미친 조합이 나오지 않는 이상은 지금 과금은 하지 말고 그냥 지켜봅시다. 자, 일단 리뷰는 여기서 마치고 추후에 혹시나 상향이 되거나 뭐 좋은 덱, 지금 이런 상황에서도 엄청나게 좋은 덱이 나오면은 더 리뷰를 추가로 찍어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